안녕하세요. 바다닥티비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군 창선면 진동리에 위치한 적량방파제 포인트 소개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적량방파제는 오래전부터 남해도의 많은 조사님들께 사랑받는 포인트로 마을 인근의 해안도로와 함께 방파제의 알록달록한 무지갯빛이 맑은 바다와 잘 어우러져 낚시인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포인트예요. 창선면에서 가장 유서 깊은 마을로 임진왜란 당시 외적의 침략을 막기 위해 성을 쌓았으며 이순신 장군의 승전에 큰 기여를 한 요충지로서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요. 원래 우리말 이름으로 성내였지만 마을 정면의 사량도와 수우도 사이에서 떠오르는 햇빛이 성에 붉게 반사된다 하여 정량마을이라 불리게 되었다고 해요. 방파제 외양은 테트라포드, 내양은 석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방파제 가까이 다수의 양식장이 형성되어 있어 시즌에 따라 내외양을 가리지 않고 방파제 전역에서 대상어가 올라오는데요. 대표 대상어는 감성돔, 볼락, 풀치, 갑오징어가 있으며 외에도 동네 방파제에서는 보기 힘든 돌돔과 함께 두 종류와 회유성 어종 등 다양한 어종을 모두 낚을 수 있어 남해도의 조사님들께 사시사철 손맛을 안겨주는 포인트랍니다. 적량방파제의 길이는 약 이백오십 미터로 평균 수심은 사에서 오 미터이며 이십 미터 이상 캐스팅 시 칠에서 팔 미터 정도의 수심을 형성하고 있어요. 방파제의 내외양 전역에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으며 방파제 옆 해안가와 갯바위에서도 낚시가 가능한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방파제 끝지점으로 바다 낚시 최고 인기 대상어인 감성돔 씨알이 가장 훌륭한 포인트예요. 적량방파제는 내외양을 가리지 않고 사계절 내내 감성돔이 낚이지만 평균 씨알이 십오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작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를 보완하기에 최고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답니다. 방파제 끝지점의 평균 수심은 칠에서 팔 미터 정도로 가을철 본격 시즌에는 살 감성돔이 두 자릿수로 잡히기도 하며 삼십 센티미터 전후의 감성돔을 만나볼 수 있어요. 또한 가을 시즌이 되면 메탈지그의 삼치나 부시리가 낚이기도 하며 내항 방향으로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볼락이 종종 올라오기도 한답니다. 다음 방파제 외항의 경우 갈치와 볼락이 쿨러 조황을 보이면서 시즌이 되면 많은 조사님들이 집어등을 켜고 낚시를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는 포인트예요. 특히 갈치의 경우 씨알과 마리수가 모두 좋으며 볼락의 경우에도 마리수 조황을 자주 보이지만 주로 잔씨알의 젖볼락과 함께 씨알 좋은 볼락이 낱마리로 나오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또한 주요 포인트인 방파제 끝지점과 마찬가지로 가을이 되면 감성돔이 방파제 쪽으로 붙으면서 활발한 입질을 보이는데요. 평균 씨알은 이십 센티미터 전후로 작은 모습을 볼 수 있지만 종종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사이의 감성돔이 마리수 조황을 보이기도 한답니다. 단, 채비를 바닥까지 내려야 하는 찌낚시의 경우 발밑으로 깊게 잠겨있는 테트라포드를 넘겨 캐스팅해줘야 미끌림을 예방할 수 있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방파제 내항의 경우 감성돔, 갈치, 볼락 등 모든 대상어를 공략할 수 있지만 대부분 씨알이 작다는 단점이 있어 볼락 루어에 던질지 채비를 이용해 최대한 멀리 공략하면 종종 굵은 씨알의 볼락이 입질을 한다고 해요. 또한 내항 전체가 갑오징어 포인트로 갑오징어뿐 아니라 쭈꾸미, 문어 등 두 종류 낚시에 호황을 보이며 꼭 방파제가 아니더라도 낚싯대를 던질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든지 입질을 받을 수 있답니다. 마지막 해안가 포인트의 경우 해안가 정면으로 여박과 해초가 적절히 형성되어 있으며 수심이 얕아 릴지 낚시보다는 원투 낚시와 루어 낚시가 주로 이루어지는 포인트로 방파제 초입 해안가로 넘어가는 계단을 통해 진입하실 수 있어요. 또한 해안가 옆 갯바위 구간에서는 평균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괜찮은 씨알의 볼락이 마리수 조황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갯바위가 낮게 형성되어 있어 만조 시에 진출입이 어려울 수 있으니 일몰 전후로 간조 전후에 진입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전체적인 조황을 봤을 때 크게 추천드리는 포인트는 아니지만 방파제에서 이렇다 할 입질을 받지 못했다면 한 번쯤 들러보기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포인트 정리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군 창선면 진동리에 위치한 적량방파제 포인트 소개를 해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포인트에 방문하신다면 반드시 깨끗한 뒷정리 부탁드리며 전국의 모든 낚시 포인트가 깨끗해지는 그날까지 바다닥티비 구독자님들도 함께해 주시길 바래요. 가장 중요한 근처 낚시점과 주차 정보 등 부가적인 설명은 더보기란에 적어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다닥티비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